내가 도맨 빌드 맞어.
명훈이 형.
도맨 빌드 무조건 팠어야. 내 장담할.
명훈이 형 내가 말했지.
뭐.
그 낙하면서 토스 7시 밍쭈부 쳐. 각 나오면.
아,
아니 명훈이 형 그냥 무조건 쇼 쳐요.
아니 그냥 밍쭈부가 각이 나오면 7시에 보냈을 때 밍쭈부 절대 못 막아 토스 형.
아, 진짜 왜 그래? 아니,
나 화장실 좀.
무조건 쳐요.
그러니까 첫 질이 안 달리면 당연히 안 치는 게 맞는데 첫 질 쓰잖아? 그냥 드론 3개 죽어도 돼 그냥 형.
알았어.
그래 무조건 쳐. 까비. 정신을 못 차리네 아예.
졌다?
아니.
아 너무 쨌다. 심시티도 안 되는 면에서.
그니까.
내기 때문에 말렸다 진짜 나.
어? 나 때문에 말렸다고?
나 상대 7시에 있나 없나만 생각하고 그 아무 생각이 안 났어 진짜 너 때문에.
아니 형 뭐.
그게 뭔 소리야?
아, 7시.
진짜 변현제 때문에 프로브 7시에서 오나 안 오나 이거만 보고 있다가
7시? 그게 뭐야?
나
현제가 7시
7시
7시면 쇼버치라 해가지고.
또 현제 탓이야?
변현제 탓이야 이거.
아 7시면 무조건 하라 했지. 다른 자리 얘기도 안 했어.
다른 자리도 하라고 했어야 됐네 그냥.
네. 다른 자리 형 마음이지. 형 한시 때 선풀도 형
이렇게 되네.
아깝다.
위너스부터 해보자 진짜. 할 수 있어.
해보자 해보자 해보자. 진짜 해보자. 아쉽다.
근데 인베 테란이 맞는 거 같긴 해. 다음 라캄이라.
와, 근데 오늘 저그들 촉이 안 좋네. 바로 구서치 하던데요?
그러게.
안 한다 했는데.
근데 구서치 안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 한 거야?
저요?
응.
아니요, 저 구서치 무조건 올 것 같았죠? 선풀이나. 근데 둘 다 졌는데, 그러니까 둘 다 졌는데 그 반대로 해야죠, 형님.
<laughs>
저라도 이겨야 팀이 뭐 이길 거 아니에요, 형님.
아, 현명했다 진짜.
현명하지 않았어요? 아니, 그러니까 진 사람 말 믿으면 안 돼, 원래. 그날 기운이 안 좋다는 거야, 이게.
아, 오늘 그럼 명훈이 형 반대로만 가자.
그러니까 명훈이 형 계속 그 피드백 해주면 안 돼요?
내가 말해줄게.
형 반대로 하게?
계속 형 말 좀 많이 해줘요.
말해줄게. 선방어 뭐야? 아, 뭔 미친 짓이야 또.
안 다. 오.
아,
아, 방어?
아, 선방어?
아, 왜 이런 쓸데없는 걸 해. 그냥 공업하지 하던 대로 왜.
근데 그래서 안 죽었어.
근데 안 죽었어.
그래서 안 죽었어.
나이스. 개 좋은데요?
그래서 죽었어.
근데 명훈이 형 반대로 말한 말이야.
그래, 명훈이 형 반대로만 해.
진짜 존나 좋잖아.
명훈이 형 더 말해줘.
방금 7뮤 원샷 원킬인데 방업돼서 안 죽은 거잖아.
어이없다 진짜.
게이드?
SCV 2개 아꼈네.
더 말해줘 형.
봐봐.
와, 진짜 어이없다.
좀만 더 해줘.
와, 명훈이 형 역시 명훈이 형.
뒤에 거
발키리!
야야 뭐해?
야, 아, 발키리 이런 씨.
아니, 말이 생말이 들어오고
아, 또 생말인 됐다, 유영사.
아니 천천히 가.
아니야, 괜찮아 이거는.
아니야.
뮤가 피가 다 빠져서 딸칠 때마다 다 죽어 이거는.
나이스!
명훈이 형 더 말해줘.
어?
못하겠어.
말할 게 없어.
<laughs>
이겼잖아.
와.
나이다!
아,
어, 배또다.
아, 선질이라니까.
안
아니야.
아니야.
가잖아. 역시 김명운.
명훈이 형 반대로 막아.
김명운 반대로 간다.
이상하다.
뭐 다 틀려 명훈이 형? 빌드도 반.
좀만 더 얘기해줘 형. 나 아직 불안해.
영사는 아니야. 그런 거 안 하고 노노사에 영사는. 마당가스 달았잖아.
아니야, 노노사 하면 안 돼, 지금.
어, 그러네?
노노사 한다니까? 영사는?
노노사 하면 토스가 이기지.
셔틀 리버를 못 잡아서?
마당가스를 줬잖아.
아니 근데 내가 말한 대로 하는 것 같은데?
엠베 짓는데?
아, 엠메잖아.
안 되네?
엠베야. 그러니까
여기서
명훈이 형!
그리고
노노사를 왜 해, 명훈이 형?
명훈이 형!
노노사는 이거를 안 돌려. 모드업을 안 돌려 처음에.
여기서 노노사를 왜 해요?
그러니까 내가 말한 대로 할 거야. 탱크 터렛으로 하면서 탱크 쌓고 그 다음 타이밍으로 조지는 그 느낌으로 할 거야.
느낌 좋아. 명훈이 형 촉 좋아 지금?
진짜 이길 수 있어. 근데 마인이 깔아야지.
마인
너무 많아.
zealot이
마인을 왜 다 세게 들고 있는 거야, 나 진짜. 오른쪽에 그냥 다 깔아야지, 몸빵으로. 아니, 세미나면 이거 토스 이거 마당 떨어지면서 이거 크게 생기면 이것들 아니 원래 보면은.
맞아.
zealot의 말피네. 와.
아 너무 아깝다.
아니, 이것도 세미나 날 수 있지 않아, 이거?
마인을 너무 안 박았어.
이거 왼쪽에만 박았다.
그래, 저런 몸빵을 오른쪽에도 깔았어야 되는데.
진짜 아깝다 이거. 근데 명훈이 형 이틀 쉬다 와서 잘할 수가 없는 구조였어.
아, 근데 사막.
아, 명훈이 형 이틀이나 쉬었어 또?
이틀 쉬다 왔어요 형 주말에? 아 진짜 공무보다 더 심하다 저 형은.
와, 진짜 개꿀이다 개꿀.
개꿀 직업이야 명훈이 형은 진짜.
거의 국회의원이셔.
어 그러니까.
<laughs>
개꿀이네. 어떻게 그렇게 인스틱 쉬지 이틀씩.
아, 나는 진짜 나는 쉴 시간이 없는데. 와, 개부럽다.
앞마당 템플러!
앞마당 templar 저기 그렇지.
와, 렉이야. 한 번 더?
없어 없어.
없어.
없지 없지. 그래도 10kill 했어 토탈.
아, 오늘 현재가 먹여주면 내일도 쉬어야겠다.
예?
나
인구수가 어떤데? 50 차이 나지 않아?
20, 20 먹어.
꿈이 몇 방인데, 일장아. 아이.
거래 안 되잖아.
영재야, 뒤에 일장이 없다 생각해. 야, 아직도 취해 있다.
아직도?
우린 몇 명이 없는 거야?
우리 일단 한 명 없고.
현재가 있잖아.
이겼다 이겼다. 아, 이겼네 이제.
아, 나이스 렉이.
이제 현재가 있잖아.
나이스.
<clears throat> 아.
구레어 하자, 구레어. 구레어가 최고야, 요새는. 최고의 빌드야, 구레어가. 지는 빌드가 없어.
아니야, 오버풀. 오버풀 하면은
아니 오버풀이 있었나 이제.
오버플레이어 하자, 오버플레이어.
상대가 뭘 하든 이길 것 같아. 첫 서치라서.
오버풀이 12합도 이기더만 이제.
맞아. 근데 지금 무슨 빌드해도 이제 좋은데? 다 맞춰갈 수 있잖아, 이제는.
그지?
그쵸?
뭐래도 좋긴 해 이제.
응.
근데 우리가 12% 앞마당하고 상대 12앞 하면 오케이.
손가스, 손가스, 손가스 나이스. 오케이.
일단 최소 빌드는 이겼네.
12앞 하자. 12앞.
그냥 앞마당 꽃
아 오버풀네.
오버플? 어때, 어때, 어때? 어때요?
뭐 그냥 비슷해.
근데 일장형 또 4링 찍는 스타일 아니야?
그럴 수도.
일장형 4링 진짜 많이 찍던데. 아니 이 맵은 아닌가?
다링이면 유리해?
근데 여기서 봐야 돼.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봐야 돼. 그냥 반반이긴 해.
그래도 일단 첫 서치. 첫 서치 빨 없어요?
그나마 낫지? 6링이네.
오버로 본다, 우리가 일단. 오버로 봐.
민철이 째는구나. 우리가 마당 먹고 상대가 오는 거 막으면 이기는 거야 이제. 상대 투햇발 세워가지고 뮤컬지 오는 거 그거 한 방만 막으면 돼. 근데 그게 막기 빡세.
레어는 빠르네, 우리가 더. 아, 빡세요?
빡세지?
그럼 우리가 진 빌드야, 이거?
아니 그러니까 막을만 하기도 한데 컨싸움이긴 해.
아, 우리는 마당 먹어요?
마당 먹어야지.
드론 쬐어 우리.
오? 잠깐만. 이러면은 개 좋은데?
아.
와. 이게?
일장신.
어떻게 드론을 눌렀어? 오버를 봤어?
오버로 본 거 같은데?
그러니까 원샷인데 원래 링 뛰어 나오는 타이밍인데 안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?
오버온 거 찍었네.
아니 오버를 봤나 저 나가는 거를? 그래야 찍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봤어, 봤어. 본 거 같아. 마주쳤던 거 같은데, 나는 방금?
이러면 좋아?
좋아.
우리 본투하면 되는 거 아니야, 이러면?
아니지. 우리 마당 먹어야지.
우리가 마당을 먹어야죠.
무조건 마당 먹어야지.
째고 마당을 먹어야지 이렇게.
죄송합니다.
<laughs>
바로 취소하고 마당 먹어야 돼.
그럼 링이 안 죽어?
상대는
상대는
쬐잖아, 우리.
상대 링 아니지.
투해피잖아. 링이 안 되는 쟤잖아.
상대 발링이 아니잖아.
아, 발링 안 해, 상대? 레어발 아니야?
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
못하지.
아, 안 해?
원에서 못해요.
투해시잖아, 투해.
바로 팔 거면 spire 짓고 해야 되는데 잘 안 해.
이게 육류 빨리 띄우는 빌드잖아 그냥.
상대 우리가 뭔지 모르잖아, 지금.
그치, 모르지.
우리는 발업이고?
아니야. 우리 안 찍는다니까?
우리 안 찍었.
우리도 안 찍지.
안 찍었어?
둘 다 안 찍지.
그럼 좋잖아.
근데 가스가 200 차이? 아, 이거 스파 지으면 날라가니까 똑같네. 이러고 우린 마당으로 먹으면 되겠네.
우리 바로 찍?
마당 안 보여주는 게 좋은데.
그러니까.
제발.
안 보여줄 수가 없잖아 이거는 사실.
안 보여줄 수 있나?
근데 보여주고 입구 쪼이는 거 어떤데?
아, 입구는 무조건 쪼여야지.
상대 어차피 링 안 나와요.
어 근데 오링으로 어떻게 쪼여?
오링으로 쪼일 수 있어. 괜찮아.
오케이 쪼이자.
상대는 나올 생각이 없어.
아 그냥 한방 올인?
뮤탈 스컬지 올인이야 무조건.
아 그럼 아까 그 명훈 형 상황이구나. 앞마당 있는데 질 수 있는.
근데 상대가 발링이 아니잖아, 아까는.
아 그거구나.
약간 발링이 뛰어왔잖아.
아 바로 팔 수 있는 것도 아니야? 링 더 나오는데?
둘 다 안 하죠, 둘 다. 없이 그냥 뮤탈 싸움이야, 이건 명훈이랑 달라.
그치.
상대가 발업을 하면 이거를 그 손해보면서 뚫고 나와야 되잖아.
응, 뚫을 수 있잖아. 근데 오링인데.
아니 그러면은 뮤컬지가 약해지니까 뮤컬지에 힘을 실는 게 낫지 상대는.
음.
근데 이거 7시로 가는 오버가 죽을 것 같은데.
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 우리가 스파가 빠르잖아.
스파이어 느려서 안 올 것 같긴 해.
응.
그냥 뮤컬지 찍어서 바로 올 거야 민철이는.
삼라바사 돌리면.
이거 빨리 오더만,
근데 상대 돈이 상대 못 재서 400원밖에 없는데?
그렇긴 해.
오뮤 컬지로 오더만, 이거.
원래 이거 500원 정도 되지 않나?
민철이 돈을 못 파서요. 470원.
오뮤에 스컬지에서 오겠다.
오뮤?
오뮤 올컬지.
이거 오뮤 스컬지 오더만.
어링 잘 뺐다.
스커지 안 뽑는데?
한 7뮤 맞추고 뽑지 않나?
무조건 스컬지.
7뮤 맞추고? 그래야지 딱 되지 않나?
빨리 봤을 때 근데 오뮤에 스컬지, 스컬지, 스컬지 오면 빨리 빡세던데, 보면? 오뮤 쓸 때?
상대가 무조건 빨리 오는 게 더 빡세거든 솔직히.
지금 막 이렇게?
그러니까 뮤탈을 더 찍어주면 우리가 투가스 팔 수 있어서 좋지.
그치, 그치, 그치. 지금 아 근데 우리 드론을
그러니까 빨리 오는 게
오버 깔려고 하네?
찍어야 되나 지금?
아, 7시 오버 잡으러 온다.
<clears throat>
저건 뭐 하나밖에 안 찍었을 거 아니야.
아, 드론 보려고?
괜찮아, 상관없어.
온다!
못 갔네.
온다, 일장신 제발!
뛴다. 그래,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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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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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다. 그냥 온다? 그냥 온다? 그냥 와요? 오는 거 봤어요?
아, 컨싸움인데.
아니, 우리 6대6.
아 근데 우리가 물량 더 잘 나오잖아.
똑같았어, 그냥.
그러니까 똑같은데
우리가 스커지야 두 개야. 아, 똑같네, 아예.
똑같아.
스커지 잡았어.
기세, 기세!
컨 좋은데?
나왔다.
나이스!
나이스!
대박!
개잘 싸웠다!
일장! 기세 나이스! 이게 이거지!
봐봐!
와, 왜 이렇게 잘 싸워?
개깔끔.
조일장?
와, 개잘 싸웠다, 이거 진짜.
야, 이상적인 그림의 저저다.
와.
나이스 일장신. 역시 저저의 일장신.
아, 아까 명훈이 형도 이렇게 마중 나갔어.
아니야, 아니야. 그만 말해.
나이스.
이래서 일장이가 아까 욕했구나.
명훈이 형도 답해 나오면 이길 수 있어.
잘한다.
명훈이 형도.
잘한다.
나이스.
명훈이 형 알죠, 형님? 답해 하면 누구랑 하지, 저기?
왜 맨날 나는 이렇게 이상한 상황만.